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원니티 62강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말씀을 계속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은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말씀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고, 특히 오늘은 요한복음 17장을 우리가 쭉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요한복음 17장은 이제 원니티 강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제 그 성경 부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요한복음 17장은 또 어떤 부분이 장이냐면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 유월절 이제 그 이제 만찬 끝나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죽음을 앞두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리는 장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보통 때도 진실하지만 가장 인간으로서 가장 진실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고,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 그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부분. 그래서 이제 원니티 부분을 이제 많이 나중에 그 요한복음 11장은 많이 이렇게 우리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을 우리가 17장입니다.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아들은 말씀하셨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도 말씀하셨다. 그리고 아들 안에 하나님 아버지는 계시다고 말씀하셨고, 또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 안에 또한 계시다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세상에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상에 아들, 그러니까 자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여러 번 이제 살펴봐서 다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17장 10절에 10절에서 11절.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렇죠. 지금 이제 곧 저기 이제 죽음을 이제 앞둔 상황 속에서 기도드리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아니에요. 그렇죠? 제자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그렇죠. 여기 그 아버지께로 이제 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요. 그래서 오늘 <laughs> 요 부분 이제 하나 거룩하신 아버지라고 아들께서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죠. 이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와 같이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이 제자들, 그지, 그렇죠. 요 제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요 기도 가운데 이렇게 거룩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내용은 사실은 요 부분을 쭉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명시적으로 말씀하셨다는 거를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21절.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이제 진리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국은 저희들을, 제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이렇게 하라, 해달라. 요 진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니까 이렇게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그 아들께서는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또 아버지의 거룩하심이 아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그래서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게 되었다. 저희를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 이 제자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렇죠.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도 이렇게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고 이렇게 그 아들께서 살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이 제자들만이 위함이 아니고 저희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다. 그렇죠. 요 부분, 요 속에 이제 우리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저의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 요게 이제 그 뒤로 이제 우리 성도들 아니에요. 역사 속에서 쭉 성도들이 그렇죠. 믿는 이제 위함이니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렇죠. 그러니까 아들께서는 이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하나, 아들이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가 또 아들 안에 있는 이렇게 하나 된 존재, oneness 속에 이제 저희도, 저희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 그리고 또 앞으로 그 말을 들을, 저희 말을 인하여 또 아들을 믿는 자들, 그 뒤에 이제 제자들의 말을 들은 또 우리 성도들, 우리들이죠. 이 또 들이 다 하나가 되어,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안에 있게 하사, 즉 이렇게 여기에 기록되지 않았는데 이제 성령 안에 있게 하사랑 같은 뜻입니다. 다 하나가 되어 성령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렇죠. 이 부분은 이제 oneness 이제 부분을 이제 설명하면서 여러 번 거의 이제 많이 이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나, 그 아들께서 아버지를 거룩하신 아버지라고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고 그 진리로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아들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제자들 그리고 또 제자들을 또 이렇게 인하여 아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거룩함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품성을 이렇게 특히 거룩의 품성을 이렇게 받게 되도록 그렇게 아버지께 이제 구하게 되는 기도를 이렇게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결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 거룩, 참진, 전지전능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예수 아들께서 오늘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들 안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하나를 이루셨다. 아버지와 아들은. 그리고 그 하나 속에 그 성령으로 이제 하나를 이루셨는데 이 하나 속에 이제 제자들도 이제 요 하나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아들께서 기도를 하셨고 또 제자들로 인하여 이렇게 전도라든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제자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 제자들도 같이 또 하나가 되어 이 하나 속에 있게 하시기를, 그리고 이 성령 안에 있게 하시기를 말씀 기도하신 겁니다. 그렇죠. 그것이 이제 오순절 이후로, 이순절 이후로 이제 실제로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계속 하나님과 하나 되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된 존재로 우리도 영광스럽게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이제 진리다. 그 진리 가운데 우리가 있게 됨으로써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